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주의 사랑을 충만히 알고 주님의 뜻을 밝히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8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바울은 여러 날을 더 머무른 뒤에 신도들과 작별하고 배를 타고 시리아로 떠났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와 동행하였다. 그런데 바울은 서원한 것이 있어서 겐그라에서 머리를 깎았다. 그 일행은 에베소에 이르렀다. 바울은 그 두 사람을 떼어놓고 자기 혼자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 사람과 토론하였다. 그들은 바울에게 좀 더 오래 머물러 달라고 청하였으나 바울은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작별 인사를 한 뒤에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났다. 바울은 가이사랴에 내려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교회에 문안한 뒤에 안디옥으로 내려갔다. 아멘. 오늘의 내용은 2차 전도여행이 마무리되는 내용입니다. 18절 앞부분에 보면 바울은 여러 날을 더 머무른 뒤에 신도들과 작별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 날을 더 머물렀다라고 하는 것은 며칠 동안 더 머물렀다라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더 머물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라고 하는 단어가 충분히라고 하는 뜻이기 때문이죠. 자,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켜 바울을 잡아다 법정에 고발한 사건이 있었죠. 하지만 그 소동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총독에 의해 무산되고 도리어 유대인들이 쫓겨나고 심지어는 유대인 회당장이었던 소스데네가 이 소동의 책임자로 찍혀 시민들에 의해 구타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여 아무도 바울을 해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이 사건 이후 바울은 충분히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음 여정을 옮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의 여러 날의 여러라고 하는 단어, 아까 이야기했듯이 충분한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것은 그냥 시간적으로 충분히 오래 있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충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9절과 10절에서 주님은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치 말고 복음을 전하라고 했죠. 왜냐하면 이 도시에는 복음을 들어야 할, 구원을 얻어야 할 주님의 백성이 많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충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충분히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었고 구원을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충분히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밌는 것이 성경에 있는데요. 아까 보았던 유대인들의 난동 사건, 바울을 법정에 세우려고 했던 그 난동으로 인하여서 도리어 집단 린치를 당하였던 사람이 있었죠. 누굽니까? 바로 회당장 소스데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회당장이었던 소스데네는 바울을 잡으려고 난동을 부렸다가 실패한 우두머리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날 동안 이 회당장 소스데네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핵심적인 리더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고린도전서 1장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고린도전서라고 하는 이 편지를 쓸 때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소스데네도 바울과 같이 쓰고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소스데네는 이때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는 전도 팀원 동역자가 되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하고 마음에 간직해야 하는 은혜와 진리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뜻에는 실수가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충분하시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방해하고 반대하였던 우두머리 소스데네까지도 도리어 복음의 최선봉대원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만큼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것은 충분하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믿음에도 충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끌어가고 계심을 오늘 이 시간도 우리 모두 확신하고 소망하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또 다음 장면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고린도에서의 사역을 마지막으로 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그들은 고린도 항구 바로 옆에 있는 겐그레아라고 하는 항구에서 배를 타고 떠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겐그레아에서 떠나기 전에 바울은 머리를 깎습니다. 왜냐하면 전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머리를 깎는 것은요, 구약 성경에 보면 나실인의 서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실인의 서약이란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헌신의 서약을 말합니다. 이 나실인 서약 기간 동안은 머리를 깎지 않아요.
그리고 이 서약이 마무리되는 때에 다시 머리를 깎음으로써 자신이 하나님께 서약한 그 나실인의 서약을 나는 온전히 지켰습니다 라고 그렇게 표시하는 것이죠. 원칙적으로 하면 머리를 깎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의 나실인의 방이라고 하는 곳에서 깎고 그 깎은 머리를 불에 태움으로써 마무리 짓는 것이었지만은, 그러나 바울은 굳이 그런 구약적인 틀에 얽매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3차 전도 여행 때는 예루살렘에서 이 의식을 행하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더 이상 구약의 의식에 완전히 매여 있지도 않고 자유했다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겐그레아에서의 서약에서 중요한 핵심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주님께 헌신의 서약을 드리는 삶, 사랑의 헌신을 하는 삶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헌신을 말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드리는 삶이 되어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매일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서의 겐그레아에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배에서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성령의 부흥을 노래하고 소망하지 않습니까? 주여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부흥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배를 드린다는 것, 은혜를 받는다는 것, 부흥을 이룬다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그렇게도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사랑과 삶을 드린다라는 것이죠. 따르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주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겠다라고 헌신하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렇게 매일 예배의 시간, 저와 여러분들의 겐그레아에서의 해변이 되어지시기를, 우리의 머리를 깎는 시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다시 성경을 봅니다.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은 다음 이들은 배를 타고 시리아로 건너가는데 중간 기착지로 에베소라고 하는 곳에 들리게 됩니다. 에베소는 당시 로마 제국의 이 아시아 지역이라고 하는 이 지역의 가장 큰 도시로서 군사나 행정, 학문 등 어느 면에 있어서 어느 하나도 뒤처지지 아니하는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오늘날도 이제 소아시아 일곱 교회와 바울의 전도 여정을 따르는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에베소는 가장 중요한 순례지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곳이었기 때문에 바울도 일찍부터 이 에베소를 방문하고 싶어 했습니다마는 그때는 성령님께서 다른 곳으로 그를 이끄셨기 때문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잡지를 못하였는데 이번에 자연스럽게 여정 가운데 에베소를 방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도 유대인의 회당을 방문하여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뜻밖의 놀라운 반응을 겪게 됩니다. 20절에 보면 에베소의 회당에서 바울과 토론한 유대인들은 이 복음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계속 자기들을 방문하여 좀 더 시간을 갖자라고 적극적으로 바울을 환영하였습니다. 이런 반응은 우리들이 이때까지 바울의 제1차, 2차 전도 여행을 쭉 봐와서 알지만은 이런 반응은요, 생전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동안은 맨날 반대하고 핍박하고 공격하고 쫓아내고 그랬는데 에베소에서는 처음으로 바울을 환영하고 복음을 더 듣기를 원하는 반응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울이라면 이때 바울의 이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마 울컥하는 마음에 눈물이 활칵 그냥 쏟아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당장 그러겠노라고, 아마 내가 지금 시리아로 가는 배편이 있는데 그게 뭐 대수냐고, 배편 당장 취소하고서라도 일정을 바꾸어서라도 언제 얼마든지 그렇게 하겠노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니, 복음을 더 듣겠다는데 뭘 더 망설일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바울은 완전 생각지도 못한 반응을 보입니다. 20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은 바울에게 좀 더 오래 머물러 달라고 청하였으나 바울은 거절하고, 바울은 거절하고. 아니, 복음에 대해 완전 열린 마음을 가지고 더 듣겠다라고 하는데 왜 거절을 하는 것일까요? 물론 본문에는 그 이유에 대해 뭘 설명해 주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간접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바울의 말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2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작별 인사를 한 뒤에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났다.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의 뜻이면. 이 말이 바울이 지금 거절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에베소에 남아 더 복음을 전하는 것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요 뜻이요 너무나도 귀한 하나님의 일임에는 분명합니다. 그것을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지금은 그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하라고 하신 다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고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진리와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최고의 목표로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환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비록 환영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인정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의 부르심이면, 바로 이것이 바울의 선택의 기준이었고 삶의 기준이었습니다. 바다를 건너 유럽으로 마케도니아로 건너간 것도 오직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으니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건너간 것이었습니다. 그 길을 건너갔더니 그를 맞이한 것이라고는 아시아에서보다도 더 혹독한 반대와 핍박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에 대하여 불평하지도 않았고 원망하지도 않았고요. 묵묵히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했던 그 이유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그렇게 걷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열매보다도 인정보다도 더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우리는 자칫 일이 더 잘 풀리는 것, 더 편한 것, 더 결과가 좋은 것, 더 우리가 인정받는 것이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그게 기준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준은 그것보다 더 높은 곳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살든지 죽든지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기쁨으로 선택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우리 따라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사랑의 헌신을 드리며 그 사랑의 서약을 이루는 삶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겠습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 그런 부흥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마음을 담아 사랑으로 기도하고요. 특별히 우리 아프신 성도님들, 김정수 권사님, 또 지수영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서정봉 장로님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주님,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갈 때 그 걸음을 축복하시며 인도하시며 지키시며 붙들어 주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 홀로 주의 길 걸어가네. 주 빛으로 날 인도하시리. 주님 내 발에 등불 내 길에 빛 되소서. 나 오직 주만 따르리. 내 평생 주께 순종하리. 주 은혜의 영광 찬양하며 주 이름 영광 위해 날 붙들어 주소서. 나 오직 주만 따르리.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 내 마음 모두 드립니다. 생명을 내주신 사랑의 왕, 믿음의 눈 두고서 주의 팔에 기대어 나 오직 주만 따르리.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 내 몸 내 눈 쇠잔해져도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내 곁에 계신 주님 음성 듣길 원해요. 나 오직 주만 따르리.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 예수 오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비추소서, 아름다우신 주.